세 시 십 분? 세 시 십 분이니까 이십 분 더 걸리나 보네. 지금 길이 좀 막히나 보다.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일로 들어가는 거 아닐까? 카드 만들어야지. 여기 어떻게 만들어? 여기서 만들어야 되나 봐. How to make a membership card.
Just fill out this form, sir.
Where this? Okay. 와, 이 폼을 작성을 해야 되나 봐. 이런 거를 작성을 한 다음에 번호표 뽑고 기다려야 돼. 언, 언제 뭘 화장실 갔다 오면 되지 왜?
나 화장실 가고 아, 못 들어간대.
어딜 못 들어가?
여기서 얘기, 이거, 이거 보여주고 얘기해줘. 나 화장실 들어가고. 여기, 여기서 못 들어가게 한대. 나 기다리고 있는데 화장실 가고 싶다고.
몰라. We don't have a membership. I, I, I'm making a membership. Thank you. Thank you. 야, 이거 언제 부를 줄 알아?
아이디.
아이디. I have a passport. 파사이, 파사이 마리오. 승우야, 컨텐츠가 엄마가 아니야. 아빠가 이 멤버십을 만드는 거지.
아, 넵. 넵.
다른 데는 매장은 이게 실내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실외야.
여기는 실외인.
일 년에 한 번. 천 페소? 칠백 페소.
이만 오천 원에다가 택시비까지 와서 아, 그만큼의 그 메리트가 있는 겁니까?
어, 그만큼 싸. 어, 그만큼 싸. 양주 한 병만 싸도 뽑아. 한 병만 사도 뽑아. 양주 비싼 거 아니라 싼 걸 사도.
결론, 결론은 양심 때문이군요.
아, 그럼, 그럼. 이거 나를 위한, 나를 위한 코스.
그렇답니다.
카메라로 사진도 찍고 이제 뭔가 카드가 나오길 기다리고 있어, 지금.
나왔다, 나왔다.
Hey, thank you.
Here, thank you po. three hundred, sir.
Yes, thank you.
Already activated, sir. Valid for one year. Strictly non-transferable. You can allow to bring maximum only three adult guests.
Oh, really?
Upon entry, just present their membership card, sir.
Ah, three others.
Thank you.
Okay, okay, thank you. Wow, 드디어 받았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받았습니다. 카드. 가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와, 에어컨.
아, 코스트코다.
에어컨 파라다이스. 아, 요런 거, 요거. 오십, 오십사 페소짜리 이런 거. 아, 이거 하나는 있어야 되긴 하겠다, 근데. 여기서 가져가려면.
하나 있긴 있는데 큰 거.
봐봐.
때리고 하지 말라고.
어, 누가 때렸어? 어, 혼나야겠네. 근데 오빠가 왜 때렸을까?
아니도 같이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하, 이렇게 밀.
우리가 먼저 내 카드를 잡았으니까 그렇겠지. 이렇게 밀었는데.
어, 니네 무조건 같이 혼날 거야. 그러니까 까불지 마세요. 어, 승우야, 나 승우 하나 끌고 와, 그냥. 어? 그리고 네가 사고 싶은 걸 담으면 되잖아. 조금이라도. 형은 편하게 다녀.
어, 직원분들, 직원분들 몸 검사하는 데를 보고 왔어. 직원분들 몸 검사를 해. 일로 들어가지. 다시 들어가야 돼. 수박이야? 수박 팔십 페소? 아니네. 키로당 삼백 페소. 삼백 페소면은 이천, 칠천오백 원이네.
싸다.
와, 요런 페, 요런 거 되게 비싼, 비싼 수박 아닌가?
곧 수박 비싸지.
이것도 칠천 원? 수박 한 통에 칠천 원.
아, 대박.
어, 수...
와, 수박이 맛이 없어.
아, 맛이 없나? 아니, 근데 저 약간 검은스름한 수박 있잖아, 저런 거.
아니, 아니, 아니. 맛이 없어.
아, 저런 것도 아닌가요? 술 코너에 왔습니다.
와.
와우, 잭 다니엘. 잭 다니엘이 이만, 이만 삼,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정도? 메이커스 마크다. 와, 잔세트. 우리가 못 찾는 잔세트. 메이커스 마크 천삼백오십 페소. 삼만 이천 원 정도구나. 어? 이거, 아, 잔세트라 비싼 거구나. 이거는 이만 오천 원이네. 메이커스 마크가 이만 오천 원. 히비키다. 시그넷. 글렌모렌지 시그넷이 만 이천사백 페소. 어, 삼십만 원. 아드벡 텐 삼천삼백. 칠만 팔천 원. 많이들 좋아하는 우리 글렌드로낙 십이. 한국에서 한 십만 원 정도 하는데 여기 한 팔만 원?
와우.
발베니, 발베니가 오천팔백 페소 정도. 승우야, 너 미성년자가 아빠 옆에서 이렇게 위스키에 대해서 떠들고 계시면 어떡해요?
네? 응, 그래요?
그냥 가만히 계시고 엄마 따라갔다. 싱글턴. 싱글턴 가격 대략 이렇고요. 와, 조니워커를 하나에 이만 오천 원. 조니워커 블랙라벨 하나에 이만 오천 원. 음, 여기 좋은 술도 좀 있네요. 싱글턴 덕타운 거 이십오 년산 삼만 페소. 글렌리벳 이십오 년산. 저것도 한 칠십 정도 되는 것 같고. 헤네시 엑스포 만 오백 페소.
오빠 저기 몽키선상 있는 거 봤어?
어, 사만 삼천 원이면 한국보다 만 원 정도 싼 것 같아. 어, 가끔씩 많이들 사드시는 블랙 버번이 이만 오천 원에 칠천 원? 그러니까 한 삼만 이천 원 정도? 되게 싸진 않구나. 되게, 되게 싼 건 아닌 것 같아. 대박 득템 이런 거는 별로. 이마트 트레이더스 일 리터로 파는 에반 윌리엄스 삼만 원 정도? 근데 여기는 칠백오십 밀리리터가 칠백이십 페소니까 만 칠천 원 정도네. 선토리 구백 페소면은 음, 네, 이만 이천 원. 한국에서 한 삼, 사만 원? 사만 원 내외? 글렌그란트 아브랄리스 이렇게. 라가블린 십육 년 사천 페소 비싸.
다 산 걸 이제 찍어야지. 시바스리갈 하나, 글렌피딕 십팔 년 하나, 퀸타루반, 글렌모렌지 퀸타루반 하나, 제임슨, 제마슨 십팔 년 하나.
오빠 어때요? 술 어때요?
모르겠어 지금. 그냥 막 고른 것 같아 너무. 온다. One plus one인가 봐.
Buy one take one, sir. One more.
아, one, one, one.
One.
오케이. 어?
Buy one take one.
Buy one.
This.
Same.
Yeah, same.
Same. Also this? No, 이거 only this one.
Only this.
이거 하나 더 갖고 와야 된대. 줘, 그냥 줘. 나와. 나와. 줘, 줘, 줘.
힘들어.
야, 진짜 오십만 칠천 원 줬어. 뭘 봐요?
자, 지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해요? 뭘 해요?
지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지갑을 왜 봐요?
대충 그냥.
돈 많이 썼어요, 아빠.